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방금 영상 보셨던 것은 좀 압축된 내용이고요. 그동안 제가 했던 내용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그래도 직접 설명드리고 보고 드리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피티를 준비했고, 예, 다양한 사진들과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아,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의정보고에서 제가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 두 줄로 요약됩니다. 남양주가 저를 선택해 주시고 성장시켜서 남양주의 대표 정치인으로 만들어 주셨고, 그 힘을 이용해서 남양주를 성장시키는 책임 정치인이 되겠다라는 약속을 드리는 자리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국회의원 하면, 어, 뭐 하는 사람일까? 다들 알고는 계시지만, 어, 제가 생각하는 국회의원의, 어, 역할은 이 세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 번째는 지역 대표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지역의 대표로 뽑아주셨기 때문에 지역의 대표성을 갖는 사람입니다. 지역을 위해서 일을 해야겠죠. 그리고 정치인의 지위를 갖습니다. 마지막으로 국회의원으로서의 역할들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어느 하나에 치중되면, 어, 잘못된 정치인이 되거나 아니면 별로 좋지 않은 정치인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늘 경계하고, 어, 고민하면서 이 세 가지 역할을 잘 충실하게 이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치인으로서의 역할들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론에서 보셨던 것들이 제가 정치인으로서 했던 대부분의 일들인데요. 네, 하나씩 볼까요? 우리 더불어민주당 원내 부대표를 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국회 운영위에서 활동하는 모습이었고, 그 뒤에 아, 우리 민주당의 수석 최고위원이 됐습니다. 그 당시에는 여당이었기 때문에 아, 여당의 수석 최고위원이 됐습니다. 제가 갑자기 최고위원이 된 게 아니라 아, 아까 보셨던 여러 가지 역할들을 했습니다. 특히 저는 검찰개혁을 하겠다라고 국회에 들어갔기 때문에 검찰개혁과 관련된 여러 가지 역할들을 했던 것을 우리 당원과 지지자분들, 국민들께서 인정을 해주셨습니다. 저 최고위원 당선됐을 때 사진인데, 최고위원 선거는 아, 우리 당 민주당의 대의원들이 투표하고 당원들이 투표하고 그 다음에 일반 국민 여론조사를 합니다. 거기서 제가 최다 득표를 해서 일 등으로 당선됐습니다.
그때 제가 시민들과 지지자분들께 약속드렸던 것은 검찰개혁과 언론개혁을 반드시 하겠다. 그리고, 어, 출마하기 전에 이미 검찰개혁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것들을 보여드렸죠. 그걸 인정받아서 일 등으로 당선됐었습니다. 그 뒤에, 어, 언론개혁을 위해서 민주당 미디어혁신특별위원회 위원장을 했고, 네, 이제 외신 기자 간담회 등을 통해서 그 당시에, 어, 저희가 언론개혁 때 가장 중요하게 주장했던, 어, 가짜뉴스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 그 부분을, 어, 외신 기자들에게 설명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물론 법이 아직 통과가 안 돼서 저도 무척 답답합니다. 우리 오늘 사회를 보신 이정헌 전 앵커님께서 언론개혁을 또 열심히 주장하고 계셔서 저랑 앞으로 뜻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대선 때 더불어민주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을 맡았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우리 이재명 후보와 함께 긴급 안보경제연석회의도 진행했었죠. 저때 우크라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고, 아, 그때 민주당이 긴급하게 대응하면서 대책회의를 했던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정치인으로서, 어, 실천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어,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해양 투기를 막기 위해서는 무언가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했습니다. 물론 이 결심을 할 때 우리 당의, 어, 다산이동 당협회장님인 김진범 회장님께서 저에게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삭발이라도 해라 라고 굉장히 강하게 요청하셔서 제가 삭발은 안 어울릴 것 같고 차라리 걷겠습니다 하고 팔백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네, 이 장면은 마지막 부산에서, 어, 함께 정말 당시 한 이천 명 이상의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어, 마지막 걸었던 피날레 장면입니다. 아마 여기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도 이 자리에 계셨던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예, 이때의 감동을 이어서 저희가, 어, 끝까지, 어, 지금은 이미 해양 투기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 멈추지 않고 투기를 중단하는 것을, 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다양한 일들을 했습니다. 토론회도 했고, 네, 촛불 집회에서, 어, 발언도 했습니다. 이거는 그 특검법 통과시, 쌍특검법 통과시키고 나서 제가, 아, 촛불 시민들에게 보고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그리고 민생도 챙겼습니다. 아, 그리고 쌍특검을 통과시키기 위한, 아, 농성을 했었죠. 국회에서 그 농성 장면입니다. 그리고 기자회견도 이렇게 했습니다. 민주당 정치개혁을 위해서 민주당 개혁을 위한 기자회견했고, 오늘 오신 분들께서도 이 사진에 아마 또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청년들과 함께 전국을 다니면서 전국에 있는 청년들을 만나러 다니면서 토크쇼도 했고, 예, 지지자분들과 이렇게, 어, 딴지의 밤이라는 행사도 했었습니다.
네, 비를 맞으면서 어민들 집회에 참석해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반대를 하는 아, 발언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촛불 집회 장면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여러 가지 정치인으로서 활동을 했고 다행히도 어, 시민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어, 국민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지지자분들께서 어, 잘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당시 여당이었던 민주당의 수석 최고위원이 됐고 초선임에도 불구하고 힘이 세졌습니다. 소위 말해 영향력이 커졌습니다. 그러면 힘 세졌으면 그리고 영향력이 커진 정치인 됐으면 거들먹거리는 게 아니죠. 그 힘을 어디다 써야 됩니까? 지역에 쏟아야죠. 맞습니다. 이만큼 커진 힘을 그대로 남양주 지역에 쏟아붓는 게 저의 전략이었고 그 전략이 주요했습니다. 저는 지역 대표로서 남양주 발전을 책임질 사람입니다. 이렇게 많은 간담회 했습니다. 한 백육십 번 정도 간담회 했는데요. 어, 얼마 전에 그 다른 다선 의원님이 저한테 와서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초선 때 정말 많은 간담회를 했다. 사 년 동안 엄청나게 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백오십 번 정도 하셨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백육십 번 했습니다. 저는 이랬더니 아주 잘했다고 저에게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역시 김용민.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다선 의원님이 저에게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아무튼 어, 저는 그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뭔가를 해결하는 게 정치인의 중요한 역할이고, 여러분들께서 국회의원, 정치인을 뽑아서 그 사람을 활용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국민주권 얘기하는데 항상 투표할 때만 주인이지 투표 끝나면 돌아서면 주인이 아닌 것 같고 갑자기 정치인은 남 얘기하고 있고 다른 자기 일만 하고 있고, 이건 우리가 바라는 모습이 아니지 않습니까? 선거 때나 선거 끝나고 나서나 늘 똑같은 모습, 그리고 어, 주권자인 내가 원하는 것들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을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역 대표로서는 주민들과 항상 소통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저는 백육십 번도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나는 아직 못 만났는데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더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직접 목소리를 듣고 뭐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는 게 정치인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경기 그러니까 지에이치가 남양주 왕숙신도시 공동사업자로 지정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저게 제가 최고위원일 때 어, 굉장히 강력하게 추진했던 것이죠. 원래는 지에이치가 지분을 하나도 갖지 못했습니다. 엘에이치 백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지에이치가 참여하는 게 뭐가 좋냐? 여러분들 지에이치는 경기도시공사, 경기주택도시공사니까 여기서 돈을 벌면 경기도에 재투자를 합니다. 엘에이치는 전국 단위지 않습니까? 수도권에서 돈을 벌어서 비수도권에 투자하는 것이 엘에이치는 기본적인 정책 방향입니다. 그러면 왕숙신도시가 개발돼서 수익이 발생했는데 그 수익을 우리 남양주 시민들이 그 공사하는 동안 얼마나 힘들어요. 공사 끝나고 나면 입주하면 또 교통 불편해지잖아요. 거기에 대한 혜택을 전혀 못 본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에이치가 지분 참여해서 지에이치가 얻은 수익을 우리 경기도에 재투자할 때 반드시 남양주에 재투자를 많이 해라 라는 것을 우리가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해서 제가 요구할 수 있기 위해서 지분을 이십 퍼센트를 참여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초선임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제가 초선일 때, 진, 그러니까 지금도 초선이지만요. <laughs> 초선 초창기일 때 아, 국토부 장관을 만나서 지에이치 지분 참여를 해야 됩니다 라고 요구했더니 안 된다라고 단칼에 잘랐습니다. 어, 이미 지에이치와 엘에이치는 그러니까 삼 기 신도시가 왕숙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있지 않습니까? 이미 그걸 다 고려해서 지분을 다 배분했기 때문에 줄 수 없다! 단칼에 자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최고위원이 되고 그것도 수석 최고위원이 되고 또 법사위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모든 법은 법사위로 옵니다. 법사위에서 저희가 법안 심사할 때 국토부 장관이 오셨어요. 앉으시라 하고 이거 들어가야 됩니다 했더니 그 자리에서 알겠습니다. 의원님 말씀이 합당한 것 같습니다라고 그 자리에서 확인을 해주시고 결국에 이십 퍼센트 받아냈습니다. 힘을 키워서 힘을 일으켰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어, 다산신도시 개발이익을 도민사업으로, 도민환원사업으로 확정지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진건에서 오셨을 건데 진건 화성아파트 주민간담회를 하고 나서 어, 당시 어, 숙원 사업 중에 하나였던 차직광거 추진을 바로 시행해서 처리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별로 저희가 다니면 현안들이 있습니다. 그 현안들을 저희한테 말씀, 저한테 말씀 주시면 그 자리에서 해결 가능하거나 혹은 아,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해결 가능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것들은 반드시 저희가 처리하고 해결이 안 되면 왜 해결이 안 되는지 혹은 언제까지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 것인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어, 나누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아직 간담회를 안 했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간담회를 저한테 적극적으로 요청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덕소역 케이티엑스 정차. 이것도 사실은 아직은 많은 편수가 어, 정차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나가는 케이티엑스를 특정 역에 세운 것은 아마 거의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제가 집권여당 수석 최고위원일 때 가능했던 일입니다.
네, 우리 조안면 이장님들과 간담회를 수차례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아, 조안은 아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규제 때문에 그런 규제를 풀기 위한 노력들을 우리 이장님들과 시민들과 함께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덕소건영 아파트 주민간담회도 진행했고요. 그리고 또 그래서 이제 웅촌천변 보행로 데크 설치된 거 보셨죠? 아마 덕소 주민들은 이용하실 분들 계신데 음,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됐습니다. 간담회를 통해서 이렇게 민원을 듣고 처리를 하게 됩니다. 동부 센트레빌 우리 이경민 대표님 아까 말씀 주셨는데 간담회 이후에 아, 초중고등학교 통학로 개선 사업과 인도 정리 사업들을 완료를 했습니다. 우리 퇴계원 주민들과도 간담회를 통해서 어, 숙원 사업 중에 하나였던 퇴계원 운동장도 그동안 국토부의 규제 때문에 안 됐던 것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수석 최고위원일 때 국토부와 함께 풀어냈던 일입니다. 네, 태풍 대비해서 현장 점검도 했고, 예, 다산일동 통장협의회 간담회를 통해서 숙원 사업 중에 하나였던 인도교도 설치하기로 결정됐고 예산까지 반영 다 됐습니다. 네, 금곡동의 은성빌라 주민간담회를 통해서 아, 비만 오면 누수가 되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 안전성의 위험이 있어서 현장 점검했고 저희가 필요한 조치들이 있는데 아직 미흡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 부분들 계속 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으로 또 보셨지만 또 실제로 글로 좀 풀어봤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했고요. 오늘 의정보고회, 의정보고서를 받으셨을 건데 한번 돌아가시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는 거 아시죠? 네, 남은 임기 동안 계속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활동, 네, 여러 가지 일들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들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대장동 오십억 클럽, 그 다음에 김건희 특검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검사 안동완, 손준성, 이정섭 탄핵소추안도 통과시켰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어, 위법행위를 한 검사들에 대해서는 추가 탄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예산결산도 국회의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죠. 아, 법안, 네. 그리고 국정감사도 굉장히 중요한 국회의원으로서의 역할입니다. 우수 국감의원상도 받았습니다. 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신 덕분입니다. 네, 그리고 인사청문회도 아까 잠깐 보셨지만 한동훈 인사청문회도 있었고 헌법재판소장 인사청문회 등등을 어, 했습니다. 그리고 본회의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의 팔 대 죄악이라는 주제로 네, 이쯤 됐으면 물러나셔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발언을 했었습니다.
제가 언론에서는 강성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강성이 아니고 굉장히 부드럽고 합리적인데 이상하게 언론에 비치는 모습은 강성이에요. 마침 또 본회의에서 발언할 때 그래도 좀 세 보여야 될 것 같아서 이때는 그렇게 입고 갔더니 더 강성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른 색깔 좀 입어봤습니다. 아, 그리고 법안이 하나 빠졌는데요. 네. 아, 지금 아마 아까 오셨던 것 같은데 제가 통과, 발의해서 통과시켰던 중요한 법안 중에 하나가 그 이예람 중사, 어, 공군 이예람 중사가 어, 억울하게 어, 성폭력을 당했고 어, 스스로 목숨을 잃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에 어, 부모님이 우리 지역 주민이세요. 혹시 아버님 지금 계신가 모르. 예, 이예람 중사 아버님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예, 아버님과 함께
다 짚어갈 때 우리 김용민 의원께서 지역구 금곡에 살고 있는 저희 엄마 아빠, 어? 딸을 잃고 억울해하고 원통해하는 이 지역 주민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 의원님께서 본 의, 에, 에, 특검법을 발의하시고 본회에서 통과까지 시켜주시는 그런 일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특검법에서 저들이 저 군의 그 최고 지휘자를 위해서 밑에 있는 피해자들을 은폐, 조작, 일 차, 이 차 가해를 하는 그런 것을 특검에서 모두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의원님 덕분입니다.
네, 아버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과 소통하면서 어, 특검법도 통과시켰고 특검법 이름을 지을 때에도 어, 이예람 중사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이예람 중사의 이름이 직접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도 말씀 주셔서 법안의 이름도 어, 명확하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름 얘기하니까 지금 말씀드릴 게 있는데 김건희 특검법도 명확하게 제가 김건희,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라는 것을 어, 명확하게 넣었습니다. 그 이유는 <laughs> 네, 네, 박수 주십시오.
잘하셨네. 아주 아주 잘하셨다.
<laughs> 그 이유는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라는 이 말 자체가 이 사건의 모든 성격을 규정했기 때문입니다.
벌써.
대통령 배우자이기 때문에 수사하지 않고 있고 그 대통령이 검찰총장일 때 수사하지 않았던 사건이기 때문에 특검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그 이름에서 드러내고 싶어서 그 이름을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국민의힘 뭐랍니까? 그거 못 불러요, 그렇게. 김건희 특검법이라고도 못 부르고, 네, 도이치모터스 특검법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참 이름은 잘 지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해란 중사 아버님 혹시 또 지역에서 보시면 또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또 이렇게 소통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여러 가지 어, 일들을 해왔습니다. 어, 뭐 지금 시간상으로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큰 흐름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열심히 제가 할 일을 하고 찾아서 하고 활동했던 것들을 아, 우리 남양주 시민들께서 인정해 주셨고 또 한편으로는 어, 지지자분들께서도 그리고 주권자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폭넓게 인정을 해주셔서 저에게 조금씩 희망을 걸어주시고 조금씩 힘을 보태주십니다. 그 힘을 어, 중앙정치에서도 쓰지만 그 힘을 지역에서도 최대치로 쓰겠습니다. 실제 제가 그 여당 시절이긴 하지만 어, 기관장이나 어떤 장관 이런 분들을 만나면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내가 직접 검찰개혁, 언론개혁을 못하지만 의원님이 하시니까 의원님이 하시는 일들은 제가 할 수 있는 건 적극적으로 돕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네, 그래서 아, 제가 가는 길이 틀리지 않았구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언론만 보시고 아, 김용민 의원은 중앙에서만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까 보신 것처럼 네, 저한테 자랑하셨던 의원님보다 제가 한 열 번 정도 간담회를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지역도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다니고 있다는 거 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과제들이 남았죠. 더 살기 좋은 남양주 만들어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끝나지 않은 검찰개혁, 언론개혁, 정치개혁도 끝까지 제 임기가 오월 달까지인데 하여튼 그때까지 멈추지 않고 끝까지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길에 여러분들 함께 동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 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사 년을 십 년, 이십 년처럼 활동해오신 김용민 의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김용민 국회의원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